했는지를 한번 보면 보통 그 물건 송달 내역에 보면 불허가 사유가 좀 보여지거든요. 마지막에 불허가 사유가 채권 왜 불허가 됐을까? 이게 이제 송달 간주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요. 그냥 송달을 해서 못 받더라도 상관없는 송달이라는 거거든요. 나중에 그 공지를, 그러니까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계속적으로 못 받는다고 해서 송달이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공시 송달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유치권에 대한 물건 때문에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유찰해서 유찰, 아파트도 이렇게 유찰이 된다. 보통 아파트가 이렇게까지 떨어지는 이유는 별로 없잖아요. 근데 진정 유치권이 안 돼, 우리가 이거를 소송을 들어간다고 하면 제가 생각할 때 유치권이 그 진위 여부를 떠나가지고 낙찰받은 사람이, 보통 이런 경우는 낙찰받은 사람이 유치권을 해결하러 갔는데 이 유치권자가 해결이 되게 힘들다고 생각하면 불허가 신청을 내잖아요. 그럼 불허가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럴 때 불허가는 다 받아들여야 돼요. 유치권에 의해서 낙찰받은 물건을 내가 유치권에 해결이 안 되더라도 유치권의 물건은 법원에서 받아들여져서 이게 아마 낙찰자가 최고가 매수인이 불허가 신청을 했을 가능성이 커요. 이런 거는. 어떤 물건에 대해서는, 유치권에 대한 물건은 이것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이게 15억 6천짜리가 9억 2천에 받았단 말이에요. 주상복합물건 시흥에 뭐 이런 물건이. 근데 이런 물건에 대해서 그 법원에 이 물건을 들어가고 나온 거를 보면 여기는 보면 물건 접수 송달 내역에 보면 내용이 보여지거든요. 마지막에 보통 최고가 매수인 송달 증명되고 이렇게 하면은 돼야 되는데 이게 한참 전 거네요. 2014년.
이것도 옛날 물건인가 보다. 이게 다 안 나타난 거 보니까. 이게 지금 보면 지금 현재 물건이 아니라 2002년, 2000, 이건 없어져야 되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요즘 게 아니라. 2019년 이런 것도 보면 유치권이 정지되어 있는 거니까 아파트가 유치권이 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정지됐다는 건 거의 끝난 거잖아요. 이거 이제 요런 거 말고 다른 거 볼게요. 약간 당황했어. 아파트는 지금 이 세 개가 물건이 다 아닌데 그냥 남아있는 거는 그 경매 사이트에서 지우지 않아서인 것 같아요. 근린시설 볼게요. 유치권 서울권에 유치권이 있다. 그리고 토지 별도 등기라고 해도 유치권이 있으면 이렇게 떨어지는데 유치권 때문에 떨어진 것 같고요. 을지로는 뭐 안 받, 그지? 요거 한번 볼게요. 근린상가 64억짜리네. 이거 한번 본 것 같아요. 유치권 때문에도 있지만 이런 게 세상에 이거 코로나로 직접탄 받아갖고 나온 물건 같습니다. 맞죠? 그리고 코로나가 풀릴 것 같지 않으니까 이게 이제 경매로 넘어온 것 같은데, 네. 일단 유치권이 있으면 물건은 좀 많이 떨어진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는데, 지금 현재 요 상태에 있는 물건도 유치권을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게 인정될 가능성 많다, 안 많다? 네.
많지 않다.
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유치권이라는 게 많지 않지만 진정으로 유치권이 인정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답을 찾으셔야 돼요. 현장에서 뭐 아까 유치권에 대한 체크리스트 있잖아요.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유치권을 내가 깰 수 있는 물건인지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맞다. 그리고 유치권을 하게 되면 유치권은 판결은 누가 내줄까요? 유치권은? 네, 법원이 내죠, 이것도. 근데 유치권이 인정되는 사례는 100에 두세 건. 1군 업체가 아닌 타정, 관변, 특약무, 소멸시효 미완성에서 다 잡혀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면 서울 거 말고 지방 걸 한번 볼게요. 서울, 경기, 인천이 그래도 서울, 경기, 인천 중에 제일 낙후됐으니까 인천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 전체 유치권을 다, 우선은 유치권을 한번 다 보고요. 전체적으로 74건 중에 우리는 최소한 유찰 횟수가 2회 이상 하는 물건을 볼게요. 검색해보면 여기서 지금 연립 다세대, 근린, 토지, 숙박시설 해서 총 10건 정도가 있는데, 우리가 유치권이라는 게 토지는 참 유치하기가 쉽지 않겠죠. 한번 토지 살펴볼게요. 토지를 유치하기가 쉽지 않은 거는 점유가 될까요? 토지가? 점유가 돼서 뻥 뚫린 데 점유할 수도 있지만, 점유가 이게 비 맞고 눈 맞고 하기 때문에 유치권이 있다고 하는 게 아닌데, 토지에 있는 유치권이란 거는 건물이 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법정지상권 문제도 따라올 수 있는 문제겠죠. 한번 볼게요. 토지만.
예, 최근 건이 맞아요. 2021년 9월 1일이니까 이건 맞네요. 이게 지금 이제 유치권하고 재경매 됐다는 거예요. 인천 강화군 거네요. 강화군. 그리고 여기가 보면 유치권이고 소유권 가등기 돼 있고, 이게 소유권 가등기도 풀 수 있는 물건이 아니면 되게 어려운 거였죠. 이게 항고된 상태네. 항고. 항고라는 거는 내가 이제 어떠한 낙찰이 됐다 하더라도, 그거로 인해서 항고 들어가는 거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멈춰 있어요. 이게 언제나 결과 2021년 6월이니까 항고가 나오는 데까지 보통 기간이 좀 걸립니다. 그럼 두 가지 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유치권은 또 유치권에 있는 물건은 현장이 답이 있다고 했어요. 이걸 천천히 꼼꼼히 볼게요. 우선 기본 정보로 보면 강화군 하전면에 있는 그 임야고요. 임야고 토지 전부예요. 그리고 감정 가격은 18억 4천만 원 정도 되고 토지 면적은 꽤 크네요. 6,875평짜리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49평까지 떨어져 있는 물건입니다. 우선 내가 이 임야에 뭔가 하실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임야를 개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요즘에 임야가 괜찮은 게 임야가 고도만 높지 않다고 하게 되면 최근에 어떤 게 이슈가 있냐면 물류센터 한 1000평, 6000평 이런 데 물류센터를 지어놓고 거기에 할 때 이게 이제 그 임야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물건이라고 하면 그런 것들 때문에 인기가 많거든요. 물론 맹지는 안 돼요. 여기도 뭔가 하려고 했네요, 위에. 그러니까 이게 이 공사했던 사람이 유치권을 주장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인정받으려고 하게 되면 이 사람이 뭘 해야 된다? 요런 거 해놓고 컨테이너를 해놓고 점유해야 된다. 여기 있네. 유치권 행사 중 본건물은 유치권 행사 중입니다. 무단출입 시 민형사상 뭐 처벌될 수 있습니다. 뭐하고 은비창 뭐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소송 가면 이 사람이 이길 가능성이 있다 없다? 모르지만 쉽지 않다. 그래서 보면 이런 상태고요. 자, 이게 쭉 읽어보셔야 되지만 마지막에 그 보면 제출서가 이게 유치권 제출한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현황조사에 본건 현황조사차 현장 임한반 본건은 지목이대로 전입세대 열람 결과 임대차 관계는 없는 것으로 추정됨 본건 주소지 내 전입세대, 그러니까 어차피 이 토지는 건물이 있는 건 아니라는 건 확인이 됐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사람들이 무서워한다, 안 무서워한다?
무서워.
무서워한다. 그러면 내가 뭘 각오해야 될까요? 이 사람과 처음에 낙찰을 이렇게 받았어요. 얼마에? 16억 5,700에 받았어요. 이거 좋은 물건이겠네. 근데 허가를 했는데 왜 미납했을까? 얼마 뛰었을까요? 미납했으면 이 사람 1억 6천, 1억 1천 얼마, 이게 최저 매각 가격이 얼마야? 이때 당시에 9천만 원 날린 거네요. 그렇죠? 최저 매각 가격에 9천만 원 날리면서까지 좋은 물건인 줄 알고 받았다가 2021 1월에 미납한 거예요. 그리고 다시 9월 1일에 진행돼요. 이 미납하려고 했을 때 이 사람이 그냥 미납하려고 안 했겠죠. 내 돈이 왜 안 되는지 부당하게 했는데 법원에서 안 받아준 거야. 이 사람이 뭐가 무서워서 돈을 못 냈을까요? 생각컨대 유치권이 무서웠겠죠. 이 사람은 본인이 뭘 잘못했냐고 생각했냐면 내가 깰 수 있는 유치권이라고 생각하면서 들어갔을 텐데 이 최진욱 외 1인이란 거는 응찰을 2명 했다는 거잖아요. 같이 공동 투자했는데 이때 당시에는 16억 5,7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입찰을 했다가 유치권을 깨기가 너무 본인이 생각할 때 불편해서 아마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낙찰을 받을 때에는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해서 낙찰을 받았을 텐데 이 사람이 그 미납한 관계로 다시 몇 개월 있다가 나온 거죠. 이게 이제 허가가 4월 달에 났어요. 이것도 1월에 했는데 4월에 허가가 이렇게까지 허가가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그런데 돈을 못 냈어. 그러니까 이 허가를 나오게 하지 않게 불허가를 만들기 위해서 이 사람이 낙찰자들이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그 전에. 근데 허가가 이만큼 허가가 이렇게까지 길지 않아요. 보통 매각 허가 불허가 결정은요 일주일 내에 나옵니다. 근데 돈을 안 냈어. 결국에는. 그래서 다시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쭉 물건 명세서 볼게요. 그런 부분은. 송달 내역 보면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이 사람이 그러니까 최고 4월 달에 최고가 매수인이 열람 및 복사 신청서까지 제출했는데 뭔가 문제점을 발견하고 돈을 안 낸 걸로 보여져요. 맞죠? 그리고 뒤에 거 보면 오, 이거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이거는 2021년에 다시 소유자에게 다시 보냈다는 거는 다시 경매가 잡힌다는 거를 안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유치권을 깰 수 있다고 생각하고 들어간 물건이지만 이분들은 뭔가 자기가 걸리는 게 있고 그거를 해결할 때 돈이 더 많이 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포기했겠죠. 유치권도 이럴 수 있어요. 유치권이 제일 많이 그래요. 왜냐면 뭘 무서워해서 유치권을 깨는 게 시간도 걸리고 그 사람이 진정 유치권에 대해서 우리가 밝혀내려고 하면 시간이 들어가잖아요. 또 소송도 들어가고 이런 부분일 것 같아요.
불확실성이 좀 많네요.
예, 좀 많죠. 그렇지만 유치권이 그래서 수익률이 좋아요. 법정지상권보다 유치권을 더 어려워해요.
그러게 돼요.
예. 그런데 유치권은 법원에서 인정될 확률은 거의 없다. 근데 사람들이 돈을 안 내는 이유는요, 거기 유치권에 붙어있는 것들을 해결하러 갈 거 아니에요. 내가 낙찰을 받고.
음.
근데 그게 두려워서 돈을 못 내는 수가 많아요. 그러면 인천 거 봤으니까 이제 경기도 것도 한번 볼게요. 경기도 거에 유치권 두 번 유찰된 걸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자, 145건이네요. 엄청 많네. 뭘 볼까요? 그럼 이건 세 번 유찰. 경기도가 크니까 사람이 많이 사니까 제일 많이 물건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다세대나 이런 데는 그 유치권이 있다는 거는, 주택에 유치권이 있다는 거는 뭐밖에 없다? 거의 대부분 공사대금이에요. 근데 공사대금을 인정받기가 쉽다 어렵다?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다.
그럼 이거 들어가서 이렇게 5억 1000짜리예요. 파주시 탄현면 다세대 몇 평짜리일까? 꽤 클 것 같은데? 토지가 37.54평이고 건축면적이 2.1, 건축면적 2.12평밖에 안 돼요.
뭔 말이야?
3층 201호만
아, 하나.
룸 하나만, 룸 하나.
거기에서만 방에서 생겼나 보다. 이런 물건인가 봐요. 그런데 이런 물건인데, 예, 이게 이제 유찰이 계속 되고, 유찰, 이거는 왜 유찰됐다?
하고 입주 안 돼요.
유치권을 무서워해서 유찰됐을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다시 지금 현재 진행이 되는데, 이거 할 때 진정 유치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런 거는 진정 유치권이 될 가능성이 별로 없다. 토지 면적이 37.54인데 건축 면적이 2.12? 이것도 좀 납득이 안 가는데, 예, 들어가 봐야겠죠. 내가 이거 현장에 가본 게 아니니까 항상 유치권은 뭐에서 답이 있다?
현장.
예, 현장에 있다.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유치권에 대한 안내는요, 매각물건 명세서도 있지만 현황 조사서라는 게 제일 큰 주거든요. 그럼 현황 조사서에 뭐라고 써져 있는지 볼게요. 조사차 방문하였으나 거주자 등을 만나지 못하였고 연락처가 기재된 메모를 남기고 연락이 없었으며 덧붙인 전입세대 열람 내역과 같이 주민등록 등재자도 없으니 점유관계 등은 별도입니다.
사람이 없어서.
예, 사람이 없었나 보네요. 현황조사도 또 별거 없었고. 그러니까 이게 보면 대지는 굉장히 큰데 토지는 이게 건물이 2.1평, 1, 2평이라 뭐 토지에 대한 가격이 반영이 돼서 높은 반면에 뭐 유치가 어떤 유치권 신고가 들어가면 유치권에 대한 게 있거든요. 이렇게 접수일 2021년 1월 7일 유치권자 이땡땡이 유치권 신고서 제출.
여기 보면 삼성공조 대표 이상배, 삼성공조 대표 이상배로부터 유치권 신고가 있으나 성립 여부는 불분명. 성립이 될 가능성이 뭐 삼성이라는 게 삼성공조가 삼성은 아닐 수 있어요. 삼성 뭐 중공업 하면 몰라도 삼성공조는 그냥 요즘 뭐 도급업자들도 삼성 많이 쓰니까 저는 이렇게 주택에 그 유치권을 한 거는 인정된 사례가 드물기 때문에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사람들은 무서워한다 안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예, 이거 그래서 근데 2.1평짜리가 좀 이해가 안 가서 이게 비슷한 거 한번 다시 볼까요? 연립 5억 원이네요. 이것도 경기도 파주시 탄현 비슷한 거네요. 이것도 보면 이건 건축이 25.48 이게 더 나은데 맞죠?
네.
예. 그럼 요것도 비슷한 물건, 이거 똑같은 물건인데요?
아까 그거 잘못 게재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좀 아니 뭐 건축 면적이 없으니까 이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보면 유치권이 똑같네요.
음. 똑같은 건물이네.
이상배로 유치권이 있으나 성립 불가능.
음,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깨려고 하게 되면 뭘 불과해야 돼요? 타정, 관변, 특약무, 소멸시효 미완성을 가지고 우리가 그걸 깬다. 깨러 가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이 사람들은 우리한테 유치권이 처음에 합의하려고 하면 돈을 많이 달라고 하겠죠. 유치권 신고금만큼. 합의가 잘 안 된다고 하게 되면 어떤 거에 기대해야 돼요? 소송에 기대해야 되는데 이렇게 소송을 할 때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유치권에 대해서 이길 확률은 100분의 3밖에 안 된다.
판결 2, 3.
2, 3밖에. 100분의 97은 내가 이긴다. 한데 들어가게 되면 신경 쓰일 것 같고 무서우니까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하튼 법정지상권이든 유치권이든 내가 알고자 하면 겨냥할 수 있는 물건인데 모르고 밖에 들어가면 어렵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유치권에 대해서 진위 여부 지금 봤던 것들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치권 문제를 보면 아시겠지만 유치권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사람들이 안 들어가요. 왜? 다세대가 이렇게 떨어질 일이 많나요? 네, 그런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이 공부해 놓으면 유치권도 나름 기회가 된다. 유치권이 훨씬 더 어려운 그 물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자, 잠시만 쉬도록 하겠습니다.